천재야, 뭐해?
응, 원을 그리고 있어.
아, 컵으로 본을 떠서 그리는구나.
응.
나도 원을 그리고 싶은데.
이 컵 빌려줄까?
아니, 나는 그 컵보다 조금 더 크게 그리고 싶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점을 찍어서 그려보면 어떨까?
그래. 아이쿠, 원이 찌그러졌어. 좀 더 반듯하게 그릴 수는 없을까?
그러면 자를 이용해서 점을 찍어보자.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 가운데 있는 점으로부터 길이가 같은 곳에 점을 찍어 표시한 다음 찍은 점을 기준으로 원을 그리는 거야.
아까보다 원에 가깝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찌그러진 부분이 있어.
점을 더 많이 찍어보면 어떨까?
아까보다 더 원에 가까워. 근데 이 방법은 너무 복잡한 것 같아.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있지. 누름못과 띠종이를 이용해서 원을 그려보자.
누름못과 띠종이로?
내가 그려볼게.
우와, 바르고 정확한 원 모양이 됐어.
누름못이 꽂힌 점에서 원 위에 한 점까지의 길이를 재어볼래?
누름못이 꽂힌 점에서 원 위에 한 점까지의 길이는 모두 같아.
맞아. 원을 그릴 때 누름못이 꽂혔던 점을 원의 중심이라고 해. 원의 중심과 원 위에 한 점을 이은 선분을 원의 반지름이라고 하고, 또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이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이 선분을 지름이라고 해.
그러면 이 원에서 원의 중심은 여기이고 이 선분은 반지름, 이 선분은 지름이겠네.
맞아.
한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같고 지름의 길이도 모두 같아.
Good! 맞아. 아주 중요한 원의 반지름과 지름의 성질이야.
누름못으로 원을 더 그려보고 싶어.
그래, 그려봐.
띠종이의 구멍이 누름못에서 멀어질수록 더 큰 원이 그려져.
맞아. 반지름의 길이가 길수록 원의 크기가 커져.
원 그리기 너무 재미있다.
내가 단추를 매달은 실을 돌릴게. 원의 중심과 원의 반지름이 뭔지 말해볼래?
실을 잡고 있는 손이 원의 중심이고, 실을 잡고 있는 손에서 단추까지의 실이 원의 반지름이야.
맞아. 코리 대단한걸?
하하하, 나 이제 여기저기에 원을 그리고 다녀야지.
어? 코리 신났네.
<laughs>
<laughs>